버텨줬고요. 킥 아웃. 석종태 석점이네요.
석점!
이 흡사 분위기는 한 4강전, 네, 혹은 결승을 보는 느낌인데요.
석종태가 하나 더 꽂아줍니다.
네. Hands-off.
석종태 박민수와 스크린 한번 걸었고요.
네.
레이업 들어갑니다.
공간이 열립니다. 석종태 밀어놓고 석종태 3개째입니다.
석점 들어갑니다. 석종태.
네. 베이스라인 저 공간을 <laughs> 밀고 들어갑니다.
와.
석종태.
네.
양팀 모두 1쿼터 마지막 라인업으로 그대로 나오고 있고요.
석종태.
석종태 and 1 SA가 되겠고요.
그렇습니다. 석종태 밀어넣고 와.
9점. 야, 이번 수비는 그래도 김순이 파울 없이. 왜냐면 이번에도 석종태, 명기무, 백민규 트리플 포스트 가동을 했어요.
네.
석종태, 어우, 앞이 완전히 그냥 <laughs> 홍해가 갈라지듯 약 1초 정도 차이가 나고요.
오. 네. 석종태.
석종태 파울 and one.
석종태에게 석종태 밀어넣고 레이업.
네.
네. 다시 경기 재개하겠습니다.
네, 지금 오히려 블랙라벨의 이 타임아웃 굉장히 반가웠을 거예요.
그렇죠.
자, 석종태 득점
네. 김민석 석점 들어가지 않네요.
들어가지 않아요. 석종태 putback.
네, putback.